오를 빼라고!
뭐를 빼!
오를 빼라고! 잠깐 위로 왜 안 올라가지?
그래!
잠깐만. 왜 안 올라오지? 왜 오로가 어?
통신 에러가 발생했다는데? 뭐야?
아니야! 나 랜선 안 뽑았어! 나 안 했어!
아니 잠깐만, 호추야.
<laughs> 나 안 했어!
<laughs> 아니 호추야.
나 진짜야!
아니 이거 게임이 잘 안 된다고 그 책상을 엎어버리면 어떡해?
아니야. 아, 진짜 아니에요!
<laughs> 아니 책상을 그렇게 엎으면 어떡하니?
진짜 아니에요!
우리 이제 아무리 지더라도 램법하지 않기로 해요.
응. 응. 저 좋아해요. 좋아요. 랜선에서 손 떼.
손대 손대.
손 떼.
다 붙여.
뭐?
잠깐만, 이러면은 킵하고. 아, 에? 에?
어? 뭐?
에?
<laughs> 얼마써? 진짜 미치겠네. 아. 뭐야. 플레이어 진짜요?
우리 램법 1대1인 거야. <laughs>
<laughs> 너도 정말 추하구나. 아, 랜선은 이렇게 뽑는 거예요?
아, 진짜 잘했다. 진짜.
아, 그래요?
네, 진짜 제대로 하자.
<laughs> 좋아요.
아, 여러분들 방송각 다 뽑았죠? 저 이제 진짜 진지 빡게 말게요.
그치? 그치. 저희 이제 시작할 거예요.
걸려, 걸려.
진지하게.
<clears throat>
어. 램프 파는 줄. <laughs> 오!
아, 오!
어쩔 수 없다.
자, 나의 도파민. 호잇!
하!
어!
오! 대박!
잠깐만. 야추! 야추!
오!
야추!
과연?
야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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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야추! 야추! 야추!
오! 오! 이게 지금 야추가 나온. 와!
아니, 잠깐만!
램보 팔까?
<laughs> 잠깐, 잠깐. 어이, 어이.
램보 팔.
어이, 어이, 소코마데다.
예? 네? 네?
<laughs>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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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
네? 램보 팔까?
아, 야추가 묵직하, 이거 50이야, 50.
와, 이걸.
아하. 어?
우와.
아니, 왜 이렇게, 뭐야, 잠깐만. 아니, 한 방, 에?
오? 오?
어이? 어?
오?
어?
그냥 가죠? 이게 되게 당황스럽네?
<clears throat> 아니, 스몰 스트레이트랑 라지를 다 했어.
<laughs> 뭐지? Oh yeah. Oh yeah.
응. 어, 오, 숙제?
오, 숙제 가도 되겠다.
오랑 숙제를 하자. 건실하게 살아. 다시 야추 달았으니까 건실하게 살아.
가자.
에?
어.
잠깐만.
어.
어? 어?
오.
그냥 3에 넣어버려?
나중에 또 잘 나올 수도 있고.
아, 그런가? 그러면은 그냥
야추도 나왔는데.
그럼 초이스?
어? 초이스를 간다?
어! 숙제해야지.
자, 오!
어! 아니 잠깐만. 아니 운 뭐야?
어? 가자! 어! 어!
아, 이거.
와! 와!
근데 진짜 너무 잘 나왔다. 잘 나왔다.
오! 포카 가자. 포카!
이 숙제를 안 해. 또 나온다는 자신감?
포카가 나올 것 같아.
잠깐만.
그렇나?
호도도도도도도도. 뿅! 야?
어!
어.
어, 어.
어.
숙제고, 숙제고, 오케이!
아니, 잠깐만.
숙제고, 숙제고!
오잉? 야추? 야추?
야추 가능?
야추?
야추 가능! 와!
와, 그래도 20 먹었다, 20.
숙제!
숙제.
숙제! 숙제 맛있다!
오.
건실하게 숙제하겠습니다.
또 너냐? 오. <laughs> 또 너냐?
오, 오랑 친하네.
또 너야. 미워도 다시 한번.
아, 오, 오, 풀하우스 나왔어.
제발. 어이? 어? 아, 잠깐만. 이 오 숙제를 할까, 풀을 할까? 그래, 숙제!
오,
오! 오! 오!
오, 아.
오! 아,
어디서 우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.
나 2라운드에 야추 띄웠는데 왜 점수가. <laughs>
그러게.
이상하다. 어, 왜?
어?
<laughs> 씨.
뭐야? 예. <laughs> 도박!
에?
<laughs> 진짜, 진짜 맛없는 프라 나왔네. 333 갈게요. 3숙제 가자.
거기는 왜 이렇게 잘 나오는데?
착실하게 살아야 되는 곳이요. 와, 프라가 또 나왔어.
난 지금까지 착실하게 안 산 적이 없는데.
한번 쉬어갈게요.
잘 뜨면 몰라. 내가 6 뜨면 모르는 거야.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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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아직 몰라?
그치? 저 물 가지고 올게요. <laughs> 저기 살아 계시죠?
살아있어.
<laughs> 돌렸는데 똑같지 왜?
걸려, 걸려.
아!
333.
무슨 그래, 숙제하자, 숙제하자.
개킹 맞네?
<laughs>
그냥 돌려서 마지못해서 333 숙제를 한다는 게 이게 지금 계열받네. 나는 지금 이 악 물고 숙제했는데? 어?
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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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뭐?
맛있다. 초이스가 좀 맛있네요.
야추 먹고 진다고?
<laughs>
아니 잠깐, 아니 오 왜 자꾸 나와?
와, 근데 옷 진짜 잘 나온다.
요, 요. 어?
유나! <laughs> 와, 씨.
또 세 개가 나오는데.
<laughs>
아니,
와!
아니 운이 왜 이렇게 좋아? 아니 뭐야?
와! 야추 가나요? 야추 가나요? 아. <laughs> 숙제!
아니 몰라, 아직 몰라, 아직 몰라.
아.
6, 6, 6, 6,
어? 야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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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6, 6, 6,
보여주나요? 보여주나요?
6.
6! 6. 합쳐서 6이야. <laughs> 아쉽다. 까비. 이게 이렇게 야추가 안 나와가지고 0점이 됐어요. 아.
얘들아, 오빠야. 야추는 든실하잖아, 한잔해.
<laughs> 아, 우리 오빠 튼실해?
야추는 든실하잖아, 한잔해.
아유, 그치, 그치, 그치.
그럼, 그럼.
야추는 튼실하지.
야, 허니츄러스.
네.
스포츠로 따라와. <laughs>
<laughs>